하나님의 역사, 이러한 제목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자, 이제 우리가 금년도 3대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든지 일어나 빛을 발해서 가족을, 지역을, 전국을 순복음화시키기에 출발한 지 두 번째 주가 되었어요. 금년에는 깊이 읽고 이 목적을 이루어 나가야겠는데, 자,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문제를 가지고 은혜를 나눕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붙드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첫 번째로 보면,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더라 하였노라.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을 붙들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을 붙들어서 나도 살고 내 가족도 살고 내 자녀도 살아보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보라는 겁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원대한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신 겁니다. 본문 첫 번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자, 내가 이스라엘가 역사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재건하고 창조해서 이스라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 가운데 태어나 신정국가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시겠다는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어야죠. 자, 우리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붙들어 역사를 일으키려고 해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붙들지 않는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사실 맞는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붙들어 주려고 하는데 이스라엘이 결국 신정국가가 유대와 이스라엘로 쪼개지게 됐고 또한 이스라엘 왕들이 우상과 사신을 섬기게 되니까 여기서 결국 이스라엘이 망해버리고 만 거예요. 이 망한 이스라엘 국가를 하나님이 다시 붙들어서 세워줄 테니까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붙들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도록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으라는 것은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붙들으라고 하는데 안 붙들겠다는데 어떡합니까? 놔둬야지 뭐 죽으라고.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건 나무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내가 붙들어야지 하나님의 역사를 100% 우리를 살리든지 구하든지 이렇게 세우든지 할 거 아니겠어요? 혈루증의 여인을 보십시오. 아니 피가 살살살살 피가 온몸에서 피가 빠져나왔는데 그거 어떻게 살겠어요? 지금은 의학이 발달이 돼서 피가 빠져나오면 보충하면 되지만 옛날에 어떻게 살겠어요? 오죽 죽겠으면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치맛자락을 붙들어서 결국 혈루를 치료받았죠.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붙들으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자식이 죽게 됐는데 자식을 살려니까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가는데 가로막고 내 딸이 죽게 되었나이다. 내 딸을 살려주십시오. 붙잡고 사정을 하잖아요. 결국 이 사마리아 여인이 자기 딸을 살렸잖아요. 소경 바디매오도 마찬가지야. 태어날 때부터 소경이 됐으니 얼마나 힘든 겁니까? 예수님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다윗의 자손이 나를 건지소서. 내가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즉석에서 눈을 떴잖아요. 하나님을 붙들으라는 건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을 붙드는 것이 하나님 역사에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붙들어야지 살아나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지 내가 붙들어야지.
자, 하나님을 붙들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도 함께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고 살려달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들에게 역사해 준 거 아니에요. 우리도 살려면 주님을 붙들어야죠. 주여 나를 건져 주시고 내 자녀, 내 가족, 내 일가 친척들을 살려달라고 붙들고 매달아야죠. 여기서 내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말세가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워낙 세상이 어려워요. 누구를 붙들어주고 그렇게 편한 세상이 아니에요. 여기 서 있는 나 역시도요. 육신에 막 온몸에 통증이 와가지고 제대로 걷지를 못합니다. 이러한 속에서 내가 누구를 붙잡고 해? 이 말세지 말에 목회를 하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게 사실 불가능한 때입니다. 이럴 때 하나님을 붙들고 목회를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온몸이 막 통증이 나오고 있죠. 이런 속에서 매달리는 사람도 붙잡아주기 힘드는데, 아니 안 붙들어주는 사람들까지 붙들어줄 이유가 있어요? 마다하는 사람까지 붙들어줄 이유는 없잖아요. 자, 그러니 이 2025년 한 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붙드셔야 돼요. 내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내 자녀를 붙들어 주시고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내 영혼을 붙들어 달라고. 하나님을 붙들게 될 때 하나님이 같이 하여 주시고 함께 하여 주시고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이 2020 한 해 동안에 점점 점점 세상이 어려워지고 점점 점점 세상이 힘들어집니다. LA는 산불이 나가지고 지금 아주 70조의 재산이 날아가 버렸어요. 이런 힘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붙들어서 내 가정을 살리고 자녀를 살리고 내 가족을 살리고 내 일가 친척 형제를 살리는 데 앞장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본문 두 번째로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된다. 이것이 본문에서 두 번째로 주시는 말씀인데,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나와 내 자녀, 내 가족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도록 해서 어려움 속에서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살도록 하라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하나님과 함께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일어나게 돼 있어요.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하나님의 역사도 있고 구원도 있고 건짐도 있고 치료도 있을 거 아니냐 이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요, 함께 할 때 나오는 것이 당연한 이치죠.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겠다는 말씀은 이 말씀입니다. 즉 내가 너와 함께 할 때 역사도 같이 한다는 말씀이에요. 역사가 없다면 함께하면 뭐예요? 괜히 불편하기만 해야지. 사실 믿음 생활하는데 역사 없는 믿음 생활은요, 안고 없는 찐빵이요, 오아시스 없는 사막이나 마찬가지예요. 아니, 우리가 살아가면서 극한적 위기에 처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우리 삶 가운데, 건강 가운데, 문제 가운데 도움을 베풀어 주셔서 어려움 속에서, 고통 속에서, 병마 속에서 건짐을 받고 치료를 받고 평안을 얻고, 이것이 참다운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라는 것입니다. 요즘요, 가정도 마찬가지죠. 며느리하고 자식하고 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하고 같이 사는데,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아무런 힘이 안 돼주면 같이 안 삽니다. 지금 같이 살라고 하지도 말아야 되고 힘이 되어줘야지. 옛날같이 뭐 부모니까 모시고 받들고 이런 세상이 아니에요. 지금 힘이 돼야 받들어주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건 곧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삶과 생활 가운데 함께해 주도록 함께 하자는 얘기예요. 아니, 역사도 없는데 뭐하러 함께해요? 피곤하고 눈치 보이고 괜히 응? 불편하게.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할 때 하나님 역사도 있고 치료도 있고 건짐도 있고 구원도 있고 삶의 생활 가운데도 기적이 일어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함께 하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요, 우리가 어떠한 환경 가운데, 문제 가운데, 또 병마 가운데 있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느냐가 문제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암이 들었든, 뭐 세상에서는 뭐 육종암이 들고 뭔 암이 뭐 혈암이 들고 뼈암이 들면 그건 죽은 사람이다. 유방암도 마찬가지죠. 5년 안에 재발하면 죽게 돼 있어요. 근데 그래도 우리 교회 가운데 나와서 함께하고 있는 사람은 육종암이 됐든 혈암이 됐든 무슨 암이 됐든 걱정 안 해요. 예, 하나님 함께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할 때 하나님 역사가 있고 치료도 있고 건짐도 있고 구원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 부분을 제시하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과 함께하는데 뭔 걱정할 거 있겠어요? 암이 걱정돼요. 삶이 걱정돼요. 뭐 누가 와서 해코지할 게 걱정이에요. 오늘 우리 2025년 새해를 출발하면서 이 부분 분명히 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 가운데, 내 가족 가운데, 자녀 가운데, 삶 가운데, 내 삶의 생활 가운데 함께 하게 될 때 하나님 역사도 같이 해서 우리의 삶의 생활 속에, 우리 문제 속에, 또 우리 건강 속에 늘 함께해서 우리가 건강한 새해가 되고 또 보다 더 발전된 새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거예요. 지금 세계가요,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아주 어려워졌어요. 우리나라도 제주 항공 떨어져가지고 새해 첫날부터 리본 메고 다니죠. 나도 까만 옷 넥타이하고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 LA에 산불이 나왔고 70조가 다 버렸어요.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나 2025년이 어떻게 됐든, 세상이 어떻게 됐든, 환경이 어떻게 됐든, 몸이 암으로 인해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 하나님이 함께하게 될 때 하나님의 역사가 같이 해서 삶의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 문제, 자녀들의 문제, 사업의 문제, 제반적인 문제를 붙들으시고 함께해 주시고 성공적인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자 할 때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씨름하는 것이 공중 권세 잡은 자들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본문 마지막 절에 이 부분이요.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신이 아닐까. 교회가 됐든 사회가 됐든 가족이 됐든 모든 사람이 도움 속에서 살아갑니다. 더군다나 예수님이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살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도록 하라는 이 부분 때문에. 아니, 세상 권세 잡은 자들과 공중 권세 잡은 마귀들이 하나가 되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이 세력을 어떻게 이기겠어요? 더 쉽게 설명드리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이길 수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헤롯 왕이 예수를 잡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예수를 못 박는데 동참한 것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아니, 예수를 못 박는데 동참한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옳고 그름을 가리지 못하고 오히려 거스르는 행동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 휘말려갖고 제정신들을 못 차리고 있어요. 아니, 권사님들, 성직자들까지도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으니 이게 무슨 꼬락서니들이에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내가 하나님께 도움받을 일을 해야죠. 아니, 하다 하다 보도 이제는 뭐 백골단까지 다 나와가지고 텔레비 뭐 기자회견하는데 보니까 20대들이더만. 백골단 사건이 있은 지가 지금 40, 50년이 다 됐습니다. 무슨 20대들이 백골단이에요? 백골단은 해석해보면 뭔지 아십니까? 100번 걸러간다는 얘기요. 뭔가 알고들 행해야지. 내가 올해는 우리 식구들에게 도움이 되기에 최선을 다해가고 있는데 나 자신과 내 자녀, 내 가족이 살려면 뭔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어야 할 것 아닙니까? 도움은 고사하고 유대인들처럼 돌로 쳐 죽이려고 하면 안 되죠. 돌로 쳐 죽이려고 하면 되겠어요? 예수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면 자신이 죽는다는 걸 왜 몰라요?
우리도 마찬가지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가 없는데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살 수가 있어요. 오늘날 이 현상이 난 것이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걸 잊어버린 사람들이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지금요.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하니까, 하나님 도와주지 않으니까 무엇이 옳은지 그름지도 모르고 똥오줌도 못 가리고 이러고 돌아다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 부분을 분명히 합시다. 사람이 나 자신이 누군지를 알고 내가 어디가 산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인간입니다. 인간이라는 건 뭔 뜻이요? 하늘과 땅 사이에 살고 있는, 사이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요? 하나님, 하늘의 도움을 받지 아니하면 땅에서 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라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남보다 공부를 더 많이 하고 또 더 훌륭하게 선하게 착하게 살아서 여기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부족하구나, 나약하구나, 내가 죄인이로구나, 이걸 더 아니까 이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부분을 분명히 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나도 살고 내 자녀도 살고 내 가족, 내 일가 친척, 형제도 살아야 되겠다는 이러한 옳고 그름을 가지고 살아나갈 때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실 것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하시나.